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관무라고 하고요. 이번에 STV에 새롭게 들어온 트레이너입니다.
트레이너라고 하셨는데 혹시 여기 오시기 전에 어디서 근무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양재동에 있는 힘스포츠 재활센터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거기서도 선수들의 재활하고 피지컬 트레이닝, 이런 컨디셔닝을 위해서 일을 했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저희 STV에서 어떤 일을 하시게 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리 팀 선수들의 아픈 선수들이나 다친 선수들이 있다면 그 선수들의 재활이랑 그다음에 컨디셔닝을 담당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괜찮은 선수들은 또 피지컬 트레이닝을 하면서 몸을 전체적으로 키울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제가 담당하게 될 것 같습니다.
I've been looking for a way out, I can't find my way now. I just need you by my side. Lately, I've been thinking, baby, we could get away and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네, 일단은 저희 STVFC의 이제 재활 트레이너 쌤인 건무쌤이 합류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저희가 이제 건무쌤과 함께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 아무래도 우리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는데 그 부상을 당했을 때 제대로 관리를 받지 못하면 재기하는데 굉장히 힘들고 복귀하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 구단 내에 재활 선생님이 한 분 계시면 선수들이 좀 더 케어를 잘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래 보시면 이제 저희가 헬스장도 퍼스트 짐이랑 계약을 하면서 선수들이 마음껏 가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누군가 피지컬 선생님 한 분께서 선수들에게 더 좋은 훈련 프로그램들이나 선수들을 관리해주면 이 선수들의 실력이 더 향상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관무 선생님과 함께하게 되었고요. 흔히들 다른 곳들과 MOU라든가 뭐 다른 헬스장 혹은 다른 뭐 이렇게 병원들과 MOU를 많이 맺는데 그것도 좋지만 저희는 저희 자체적으로 이렇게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선수들이 더 편한 마음으로 운동을 할 수 있고 편한 마음으로 재활을 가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비록 아직 아마추어 팀이지만 재활 트레이너님을 영입을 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하나하나 하나씩 조금 더 갖춰지는 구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tely, I've been thinking, baby, we could get away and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